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motivator 고민수입니다. 이 통증 없이 꾸준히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요, 그 무엇보다 평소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요. 이 스트레칭을 본 운동만큼 이렇게 잘 챙겨서 하는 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저 또한 그랬고, 그래서 허리 통증, 손목, 무릎 통증, 다양한 통증으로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폼롤러를 활용하여 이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효과적인 마사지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걷거나 뛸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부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엉덩이죠. 가장 큰 부위이기도 한 이 엉덩이인데, 사실은 우리가 엉덩이를 잘 마사지하거나 관리를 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엉덩이 근막에 또는 여기에 뭉치거나 상처가 생기면 여러분들의 허리가 또는 무릎이 아픈 가장 큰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엉덩이를 좀 마사지 스트레칭 해줄 건데요. 폼롤러 위에 앉아보도록 할게요. 이 앉을 때는 엉덩이와 그리고 이 허벅지 뒤 햄스트링이죠. 그 사이를 이렇게 파고든다라고 생각하고 앉을 건데요. 반대쪽 다리가 세워져 있기 때문에 강도, 즉 여러분들의 압박은 좀 수월하죠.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이게 압박을 너무 세게 주지 않고 그냥 가볍게 해서 오른쪽 왼쪽 이렇게 문질러 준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근막을 좀 풀어주도록 할게요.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그럼 딱 걸리는 부위가 있거든요. 불편한 부위 또는 내가 아파서 숨을 탁 멈추는 부위가 있으면 그 부위를 우리가 풀어줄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요. 코로 호흡을 4초 동안 들이마시고 4초 동안 그 부위를 조여줄 거고요. 그리고 8초 동안 호흡을 내쉬면서 천천히 그 부위를 이완시켜줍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이 두뇌에다가 시그널을 보내는데, 아, 내가 이 부위 컨트롤 할 수 있어, 괜찮아 라는 시그널이거든요. 그래서 이 몸에서 이게 아픔이 탁 오면은 이렇게 반응을 하잖아요. 그거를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작업을 하는 거예요. 오른쪽 왼쪽으로 쭉쭉쭉 돌려주면서 똑같은 방법으로 내가 아픈 부위를 찾았다. 그러면 호흡 들이마시고 4초 파즈하고 8초 내쉬면서 그 부위를 이 무감각, 탈감각 시킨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 엉덩이 위쪽으로 올라올 건데, 위쪽으로 올라와서는 이 압박을 좀 더 주기 위해서 이 다리를 크로스 레그 할 거거든요. 그래서 피규어 4 자세에서 똑같이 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엉덩이에 좀 마사지를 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불편한 부위가 나오거든요. 불편한 부위가 나왔다. 그러면 그때 어떻게? 호흡을 4초 동안 들이마시고 조여주고, 그리고 8초 동안 천천히 호흡과 함께 그 부위를 풀어주면 됩니다.
왔다 갔다. 이 엉덩이가 사실 굉장히 큰 부위이기 때문에 폼 롤러를 할 때는요, 빨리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천천히 그 부위를 약간 이렇게 체크한다라고 생각하고 체크, 마크를 하면서 쭉 마사지를 해줄 거고요. 이게 된 후에 우리가 옆쪽으로 내려와서 TFL이라고 하는 부위를 좀 스트레칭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옆쪽, 우리가 다리를 돌리거나 이렇게 할 때 로테이션을 해주는 그런 근육인데 이쪽 옆에를 쭉 수직으로 압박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사이드에서 사이드로, side to side로 스크럽을 먼저 할 거고요. 그러면서 근육을 풀어주고 불편한 부위를 좀 찾을 거예요. 다리를 들었다가 내려놨다 하면요, 조금 더 압박이 많이 느껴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압박 부위가 느껴졌다. 호흡 들이마시고 부위 조여주고 내쉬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그 부위를 풀어줄 수 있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동작을 하면서 자유롭게 이렇게 옆으로도 가보고 무게도 좀 트위스트도 해보고, 사실 이 근육을 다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앞쪽으로도 와보고, 그러면 hip flexor 앞쪽에 있는 고관절을 좀 스트레칭이 많이 되죠. 여기도 해보고, 아니면 살짝 뒤로 넘어가서 엉덩이 뒤쪽 이렇게도 해보고. 지금 굉장히 아픈데 아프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 호흡 들이마시고 4초 pause, V contraction 조여주고 8초 늘려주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엉덩이를 돌아가면서 이제 부위를 찾는다라고 생각하고 천천히 천천히 보통 한 3, 4분까지도 한 부위당 소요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엉덩이를 풀어줄 거고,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허벅지를 타깃으로 할 건데 허벅지가 상당히 크죠. 그래서 앞이 있고 뒤가 있고, 사실 이 허벅지 근육이 뭉쳐있는데 잘 풀어주지 않았을 경우 이 무릎이 아픈 가장 큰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풀어줄 곳은요, 일단 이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죠. 그 중에서도 이 정면과 옆에 안쪽, 바깥쪽 이렇게를 공략을 해 볼 건데요. 첫 번째로 먼저 이 폼 롤러를 놓고 그 위에다 우리가 다리를 얹어 놓을 거예요. 이때 반대쪽 다리는 서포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슴 방향으로 끌고 오고요. 무릎 바로 위쪽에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무릎 위에다 놓고 좌우로 무릎 위 근육에다 넣는 거죠. 좌우로 이렇게 문질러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천천히 강도를 조금만 줘서, 그래서 너무 우리 분해가 놀라지 않게, 너무 확 하면요 놀라잖아요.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마사지를 하면서 얘가 이상 부위가 없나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올라왔죠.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괜찮아 그러면 조금씩 올라오면서 이 동작을 반복하는데 그냥 이렇게 문지를 수도 있지만 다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들었다 놨다. 이러니까 또 좀 다르죠. 들었다 놨다 하면서 강도를 느끼고 들은 상태에서도 왔다 갔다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이 바깥쪽 여기가 좀 아프네요. 그래서 호흡과 함께 크게 들이마시고 4초, contraction 4초, and relax 8초. 그래서 힘을 쫙 뺐을 때 그 아픈 부위를 쭉 눌러줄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직 좀 많이 아프니까 이쪽 부분을 일단은 먼저 위쪽까지 올라오도록 할게요. 사이드랑 그리고 안쪽은 제가 더 할 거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부위를 잘 보는 거죠. 여기에서 똑같이 다리 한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까요? 허벅지가 굉장히 큰데 이 고관절에 이어져 있는 요 위까지 쭉 스캔하듯이 살펴보고 통증이 좀 불편한 곳이 있다 그러면 호흡과 함께 그 부위를 멈춰서 조여주고 늘려주고 이 동작을 반복하면 돼요. 아셨죠? 사실 저같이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폼 롤러가 있으면 조금 더 깊숙이 이제 근육을 타겟을 할 수 있어서 좋거든요. 근데 이제 정면을 했고 이번에는 안쪽을 해볼 거예요. 여기. 그래서 특히 무릎의 통증과 가장 연관이 있는 부위 중에 하나가 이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놓고 사이드로 바로 무릎 위쪽에 있는 부분 있죠? 거기를 이제 마사지를 할 건데 지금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상당히 아픔을 느끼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아프다 그러면 천천히 호흡과 함께 그 부위를 늘려줄 건데 먼저 호흡 들이마시고 포즈, 조이고 릴렉스. 힘을 쫙 뺐을 때 그 부위를 편하게 놓을 수 있을 정도로 통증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복을 하면 됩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이게 근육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냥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뭉친 데가 있으면 계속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몇 분 해야 돼요? 이거는 사실 근육이 얼마나 크냐에 따라 다르고 내가 얼마나 뭉쳐있냐 아프냐에 따라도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차근차근 차근차근 한쪽씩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사실 끝까지 올라가도 돼요. 끝까지 이렇게 해서 올라오고요. 우리는 사실 이 반대쪽도 할 거잖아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폼 롤러 위에 pigeon 포즈로 이렇게 앉는다고 생각해 볼까요? Pigeon. 그래서 우리 pigeon 알죠? 비둘기 포즈. 그래서 그거를 할 건데 이 폼 롤러 위에 앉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반대쪽 옆쪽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호흡 내쉬고 조여주고 늘려주고. 여기가 많이 아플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안쪽이 그렇게 많이 아프거든요. 더 압박을 주고 싶으면 손을 활용해서 이렇게 저처럼 눌러줄 수도 있고요. 막 그냥 굴리지 말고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민질러 주면서 아픈 부위를 찾아가는 거죠. 그쵸? 그리고 아픈 부위가 나오면 호흡으로 이 부위를 늘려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다리 한쪽 한 후에 잠깐 테스트를 해볼 건데 간단하게 스쿼트 자세를 좀 앉아볼까요? 그러면 확실히 그 했던 곳이 훨씬 더 편안하게 벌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폼 롤러는 사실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특히 스쿼트 하기 전에 아니면 푸시업 하기 전에 이럴 때 폼 롤러를 해주고 하면 여러분들의 가동 범위가 훨씬 더 잘 나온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운동 후에도 좋지만 운동 전에 내가 좀 가동 범위가 안 나온다 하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그런 효과적인 동작들이니까 운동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종아리로 내려가서 종아리 스트레칭을 총 2개를 나눠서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이 발목 위쪽에 있는 이 근육 있죠? 여기를 좀 마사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이는 그런 근육인데 무심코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경우 발목이라든지 이 무릎이 아픈 주 원인이 되는데, 먼저 발목 가까이에 폼 롤러를 놓고 이렇게 오른쪽 왼쪽 한번 비벼볼게요. 비빈 상태에서 아, 내가 좀 괜찮다 그러면 발목도 접었다 폈다 한번 해보고요. 좀 괜찮으면 이제 위쪽으로 올라갈 건데 내가 이게 강도 압박이 좀 적다 싶으면 반대쪽 다리를 크로스해서 올려보세요. 무게가 훨씬 무거워졌죠. 세졌어요, 강도가. 그래서 똑같이 오른쪽 왼쪽 지금 아프거든요. 아프면 어떻게? 호흡을 코로 크게 4초 동안 들이마시고 4초 부위를 조여주세요. 그리고 8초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그 부위를 풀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두뇌에다가 아, 이 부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부위야. 내가 컨트롤 할 수 있어. 이렇게 마사지를 통해서 그게 통증이 아니라 통증을 한마디로 무감각시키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그래야지만 나중에 이게 점점 커지거나 악화가 되지 않고 주 이 통증의 원인이 되지 않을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이 여러분들이 알통이라고 불리는 그 전까지 이 근육을 좀 타겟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마사지를 한번 해볼게요. 상당히 이게 아파요, 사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좀 많이 해서 많이 괜찮아졌지만 왔다 갔다 양쪽으로도 해보고 한쪽 다리씩 한쪽씩 하되 이 무게를 두 배로 또는 한쪽씩 왔다 갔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해서 종아리 아래쪽을 좀 마사지를 해준 후에는요, 알통에서부터 이 위쪽을 제가 마사지를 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 내 다리를 활용해서 내 발목뼈 있죠? 지금 이 발목뼈를 여기다 넣을 거거든요. 그럼 놓고 그냥 앉으면 돼요. 이렇게. 근데 지금 앉을 때 이 자세가 좀 불편한 분들은 쿠션이라든지 베개를 깔고 하면 좀 더 편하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보이거든요. 피규어 4 모양인데 이게 좋은 이유는 폼 롤러는 좀 두껍잖아요. 근데 발목은 얇기 때문에 깊이 들어가서 마사지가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를 놓고 이렇게 앉아서 똑같이 좌우로 한번 해주고, 근데 상당히 강도가 강할 수 있기 때문에 확 앉지 말고 적당히 강도를 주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발을 조금씩 내리면서 이렇게 알 부분을 마사지를 해준다고 생각하고요. 똑같아요. 나머지 방법은 오른쪽 왼쪽으로 문지르면서 좀 불편한 부위를 찾고 없으면 압박을 좀 주면서 그 부위를 쭉 풀어줄 거예요. 어떻게? 호흡과 함께 조여주고 풀어주고. 그래서 이게 되게 좋은 이유는 사실 폼 롤러가 없어도 내가 밖에서 그냥 만약에 필요하다 그러면 앉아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알통도 할 수 있지만 이 발목 쪽도 충분히 내 발 뼈를 이용해서 할 수 있으니까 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정강이에서 이쪽 있죠. 근육. 그래서 뼈를 문지르는 게 아니라 그 바깥에 있는 근육을 우리가 마사지를 할 건데 이 부분도 똑같아요. 놓고 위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이때 뼈를 놓고 하는 게 아니라 살짝 옆으로 틀어서 이렇게 근육을 마사지를 해줘야 돼요. 근육 아셨죠? 뼈를 문지르면 아픕니다. 그래서 놓은 상태에서 똑같이 오른쪽 왼쪽 문질러 볼게요. 여기 근육도 사실 엄청 뭉칠 수 있는 부위거든요. 특히 이 러닝 하시는 분들. 그래서 여기를 잘 풀어주지 않으면 이 무릎이 아픈 주 원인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아까처럼 똑같이 왔다 갔다 하면서 발목도 한번 돌려보고, 이렇게 각도를 다양하게 주는 이유는요. 내가 몸을 쓸 때마다 그 근육 쓰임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아픈 부위를 찾는 거죠. 호흡 들이마시고 조이고 contraction and relax. 네, 다음은요, 이 하체만큼 중요한 상체죠. 특히 이렇게 뛰거나 우리가 움직임을 할 때 등 쪽이 많이 굳어 있으면 당연히 이 팔의 가동 범위가 안 나오기 때문에 동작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팔의 가동 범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두 가지 스트레칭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 그 첫 번째는 바로 등 상부 스트레칭이거든요. 그래서 의자에 많이 앉아 있는 분들도 왜 등, 굽은 등 있죠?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그리고 도움이 되는 그런 마사지 스트레칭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날개뼈 위쪽으로 해서 우리가 폼 롤러를 놓고 그 위에 있을 건데, 이걸 손을 이렇게 하면 날개뼈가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아볼게요.
않은 상태에서 아니면 목을 뒷받침, 이렇게 목을 서포트 해준 상태에서 천천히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마사지를 또 해보겠습니다. 마사지, 마사지. 이때 갈비뼈가 이렇게 탁 벌어지지 않게, 허리가 뜨지 않게 갈비뼈 닫아줄 거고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뒤로 뻗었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다시 뻗었다가 내렸다가, 이게 좀 괜찮으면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올 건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허리가 꺾여서 너무 과하게 익스텐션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갈비뼈를 닫아준 상태에서 천천히 뒤로 넘어갔다가 올라왔다가 다시 뒤로 넘어왔다가 올라왔다가 천천히 옆쪽으로 한번 돌아볼까요? 돌아보고 지금 보면 제가 무게를 한쪽으로 실어주고 있거든요. 한쪽으로 실어서 이렇게 등을 마사지 해준다 생각하고 한번 문질러 볼게요. 만약에 불편한 부위가 있다 하면 호흡 들이마시고 멈추고 호흡 내쉬면서 풀어주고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반대쪽 호흡 들이마시고 멈춰주고 풀어주고, 이거는요 불편한 부위를 찾았을 때 그렇게 하면 되고요. 넘어갔다가 천천히 또 올라오고 넘어갔다가 천천히 올라오고 천천히 이렇게 해서 반복을 하면 돼요. 폼 롤러를 내려갈 때는요, 이 여러분들의 갈비뼈 위쪽까지만 너무 내려가지 않도록 허리가 꺾이기 때문에 그 위쪽에서 멈춰서 똑같이 마사지를 해주고 이 정도만 너무 꺾이지 않도록 허리가 꺾이지 않는 선에서 그 위에 너무 올라가지 않게 이 상태에서 마사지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면 돼요. 등 상부와 마찬가지로 이 광배근이죠. 여기가 만약에 타이트해지면 팔이 올라감이 잘 안 되고 돌아가지 않고 이러한 많은 문제점이 야기되거든요. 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스트레칭 중에 하나인데 그 이유가 저 또한 여기가 너무 타이트해서 사실 조금만 해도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할 스트레칭은 바로 이 등 상부 쪽에서도 옆쪽으로 있는 이 날개죠. 여기를 한번 마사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laughs> 베개 위에 올라간다 생각하고 겨드랑이 밑쪽으로 해서 여러분들 등, 이 광배근 그쪽을 쭉 놓고 폼 롤러를 놓고 그냥 무게를 쭉 <laughs> 내려가면 돼요. 그래서 압박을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다리는 뭐 앞쪽에 놓거나 아니면 뒤쪽에 놓아서 우리가 이렇게 앞쪽 side to side를 갈 거잖아요. 그래서 자유롭게 다리는 편하게 이렇게 내가 몸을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 대로 놓으면 되고요. 지금 제가 말이 잘 안 되잖아요. 여기가 <laughs> 아파서 그런 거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어떻게? 호흡을 크게 4초 들이마시고 멈춰. 그리고 조여. 4초 and 8초. 그래서 이 기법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그 통증을 최대한 사라지도록, 그리고 아, 내가 이 부위는 내가 컨트롤하는 부위다. 내가 이게 의도적으로 지금 컨트롤 압박을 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 두뇌에다가 괜찮다. 내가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부위다. 이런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자유롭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저는 지금 왔다 갔다를 못하는 게 너무 아파서 <laughs> 지금 한 곳밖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약간 지금 저는 폼 롤러를 약간 위로 올릴 수도 있고 뒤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약간 밑으로 내려와서 이 안쪽으로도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작을 천천히 한쪽부터 시작해서 왔다 갔다 사이드로 이렇게 해주고, 뭉친 데가 있으면 호흡 들이마시고 멈추고 조여주고 천천히 늘려주고. 사실 이게 등 쪽도 이어져 있지만 가슴 앞쪽까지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유롭게 내가 한 곳만 해야 된다 생각하지 말고 이 연결돼 있는 모든 부위를 풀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유롭게 자유롭게 그 부위를 조금 더 늘릴 수도 있고, 내가 만약에 하다가 이상한 데가 찾아졌다 그러면 그 부위를 또 풀어주면 돼요. 그래서 어깨, 가슴, 여기 등 다 연결돼 있는데 사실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 어깨도 그렇지만 tricep, 삼두까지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사실 여기도 엄청 아파요. 자유롭게 <laughs> 아픈 부위를 찾아서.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목적이 막 아파서 죽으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이것도 너무 세게 해주면 나중에 다음날 근육통이 와서 아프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적당히 강도를 주면서 부위를 풀어주고 왔다 갔다. 여기도 광배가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 쭉 내려가서 이렇게 동작을 찾아주면 되거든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걸 막 그냥 민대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하면서 불편한 곳을 찾고 좀 내려가고 또 불편한 곳을 찾고 이렇게 하면서 골고루 이 여러분의 겨드랑이 쪽부터 연결돼 있는 가슴 앞쪽까지, 등 뒤쪽, 광배, 심지어 팔 위까지 골고루 골고루 스트레칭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딱 하고 났을 때 한번 이렇게 시범 해볼까요? 이 올라가는 것과 슉 제가 올렸을 때 훨씬 가볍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특히 팔이 잘 안 올라가시는 분들은요, 운동하기 전에도 이 스트레칭을 하고 하면 훨씬 더 밸런스를 잘 맞춰서 프레스를 한다든지 심지어 스쿼트 할 때도 훨씬 편안하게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저와 함께한 이 동작들은요, 비단 근력 운동 후뿐만 아니라 조깅이라든지 스피닝, 심지어 앉아서 오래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효과적인 동작이니까 이 통증 없는 움직임을 위해서 꾸준히 이 스트레칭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영상과 같이 하면 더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운동들 제가 설명란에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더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모티베이터 고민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